트리스타나 선택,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궁금하네요.
어, 그러니까 트리스타나라는 챔피언이 결국에는 탱커를 잡는데 특화된 챔피언은 아니거든요.
음,
문도를 보고도 나왔다는 얘기는 이 bottom 쪽에서 카이사를 압살하겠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을 저는 좀 받습니다 지금.
어,
음.
기회가 와.
환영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KT 롤스터, 그리고 T1이 아, 레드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라인전 세게 하려고 지금 유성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라인전 단계에서 사고만 안 나면 좋다는
네.
오!
얘기죠. 이거 사고가
오, 캐슬 또!
이거
아,
top에서
점멸 칼!
전멸! 아, 근데 뒤 살짝, 뒤 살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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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반대로
오히려 캐슬이?
역각, 역각!
이야!
와, 대단해요.
저희는 눈으로 따라가기 어려운.
예. 이거 아까 점멸 빼놨으니까 서로 역갱 보는 거거든요?
야, 그래도 순간적으로
자, 서로 삼 대 삼 bottom에서 노아 앞점프 가둬놓고 트리스타나 트타 트타
앞점프, 점프. 아니 이게 트타? 근데 그 와중에
네, 녹았고요.
모글리 압박 버서커도
문도 세요. 문도.
문도 역갱에서 진짜 세거든요, 문도 박사.
오! 노아 노아 전멸 빼고
Q 맞으면
칼!
도끼 맞으면 오!
어휴. 네.
네.
여기까지.
어, 일단
모글리 오는 김에
어,
궁극기는 받아냈고요.
각 보는데 한번 받으면
그리고 문도는요, 탱커를 잡아먹는
문도
도끼?
탱커거든요?
도끼 맞고
맞았어요.
어,
이거 킬.
붙는데 어, 또다시 캐슬의 위기.
맞았어요.
한 번 더.
캐슬 위험한데요.
야, 이걸
어우.
어!
쉴드로 이걸 또 살고.
칼!
와우!
우와!
이야.
와우, 대단해요.
캐스.
자, 노아와 버서커. 지금까지는 노아가 오!
어, 야.
와, 이거 힘들죠.
뒤로 밀어주고 점프 어디로 어디로 갈 데가 없어요.
야,
에스퍼.
아, 레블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에스퍼가 킬각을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야, 방금은 진짜 빨랐죠?
저건 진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도? 예, 점멸 없거든요?
어? 기도?
어, 근데 우리들
기도?
돌아왔어요.
없다고 생각했죠, 지금?
어, 이거 궁극기도 없고?
이거 버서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약간
어.
야,
흥을 냈어요.
예.
<laughs> 어, 전체적으로 라이너들 풀어줄 기회가 또 생겼고요. 어, 미드?
오, 돌아와요.
빅나?
그래서
어, 앞으로 들어가면서?
어, 뒤로 밀고.
이거 앞으로 들어가면서 오히려
또 그 와중에 기드온 슬쩍.
미르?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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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빅나 빠져야죠.
네. 기도.
어.
아, 예?
끌려가는 분위기를 잘 세워주고 있고요.
이거 근데 로치도 오고 있고 캐슬은 멈출 수 없는 맹공으로 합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기하나요?
어, 순간적으로.
이거 기다리는데 앞점프하면서
와, 레벨 잘 밀었는데요.
와,
와, 에스퍼를
이야, KT!
레벨.
깔끔하게 끊어냅니다.
<laughs>
레블
아니 KT 뭐죠 오늘?
네.
네.
타워를 먼저 얻어내는데 성공하는 KT 롤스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신에 빠르게 회전해서 전령을 챙기고는 있어요. 이 전령이 또 굉장히 가치가 있을 수 있는 게 bottom 타워는 내줬지만 미드 쪽으로 한번 힘을 주면 깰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트리스타나의 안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삼 코어까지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점이 있거든요.
네.
근데 골드를 꽤나 많이 먹었기 때문에 KT의 전성기가 조금 빨리 올 수가 있어요.
자, 미드 일 차 타워를 얻어내고 있는 T1.
이번 용한타에 정말 많은 게 갈려 걸려 있는데
그쵸.
그래서 용에서 싸움을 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KT.
일단은 시야적인 이점이 있어서 T1이 버티고는 있는데요.
그쵸. 아직 못 봤어요.
어, 로치 로치
어, 로치가
아, 이거 로치 잡아나가면 큰일
로치 위험해. 로치
물리는데!
나요!
로치! 전면 큰일 났다!
로치!
로치가 시간을
먹고 먹고 도망가야
아, 잘렸고 이거 사이온 궁
용은, 용은 먹고 빠졌어요.
되는데 도망갈 수 있나요?
있습니다!
도망가야 되거든요.
자, 몇 명이 살아가죠? 모글리, 전멸.
이거 타워 밀어놔서 크게 돌아가지고 다 조이는 식이 어떨까요, KT?
자, 여기까지.
어.
일 차를 깨려고 하는 느낌이죠.
음. 이거는 그냥 모습만 보여줘도 이거 다이브 할까봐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어?
어, 오네.
어?
레블.
알리스타를 한번 끌고
궁을 써야겠는데요.
뒤쪽으로
오면서
어, 땡겨왔고요, 레블.
밀어주면서 알리스타!
와.
야, 이거는 확실히 레블 선수가 조금 무리했네요.
이번 삼용을 가져가는데요. 자, 이거 먹고 나서 싸움이 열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네, 티원은 빠지는 게 안정적이긴 해요, 이거는.
아, 나 이게
네.
자, 여기서 한번 참아요.
물각이 안 보이네요. 예.
예.
야, 역시 T1 운영이 그러니까 본인들이 분명 불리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깔끔한 시야 작업 그리고 용에서의 힘싸움을 통해서 용을 깔끔하게 가져갑니다. 여전히 시야를
자, KT 입장에선 이 드래곤 절대 주면 안 되는 드래곤이거든요.
과연
자, 배수의 진을 치고 드래곤 톡톡 톡톡.
일단 모, 모글리 먼저 물리긴 했는데 문도는 생각보다 잘 안 죽고요.
이거
아,
레블
빙타로 세 명 띄우긴 했고요.
뛰어들면서 과감한 한타 빗나갔고,
와, 근데 사이온의 궁이 안 맞았어요.
노아 뒷점프하면서 지금 딜로스 났거든요.
그러면서 버서커가
아, 뒤로
야,
앞으로.
버서커 버서커
야, 이야, T1 진짜 싸움 잘하네요.
진짜 T1.
버서커가 하필이면 노아를 끊어내서 KT가 한타에서 힘을 잃습니다.
와, 티원이 운영만 잘하는 게 아닌 게 이렇게 싸움도 잘합니다.
예.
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기돈 선수가 뒤로 돌면서 상대 점멸 없거든요.
어? 완전히 회전 회전.
미드 원딜
이게
로치
점멸 없는 거.
마지막 투자인데요.
레블 딜.
bottom 타워랑 맞바꾸는 승부.
아, 각이 예쁘지가 않습니다.
아, 에스퍼.
로치 로치 오기 전에 뭔가 걸어봐야 되는데 로치 왔고
각이 안 예뻐요. 각이 너무 안 예뻐요.
캐슬 위험해요.
노아 위기 타워 무너뜨리면서 점멸 빠지고 밀고 들어오는데 캐슬 캐슬 기드온 와 거의 크게 지금
이거 로치 안으로 들어가면서 네.
일 네.
산책을 엄청 크게 두 번 돌았어요.
예, 루트를 열심히 짜가지고 돌긴 했는데
네.
아, 티원은 진짜 콜이 좋네요. 경기 볼 때마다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위기의 KT, 자, 힘을 내줘야 됩니다. 억제기까지 무너진 상황 티원이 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사이온이 없는 상황일 때, 야!
야,
그라가스 지금 배치기 전멸!
아니 에스퍼 버스커.
과감하게 레이블 레이블.
네! 빅라를 죽였기 때문에!
어, 그 와중에
아, 마무리.
이야, 더블 킬까지!
에이스를 띄우면서 순식간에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T1 지지!
지지!
자, 일단은 저희가 데미지 딜량을 보고 있는데 버서커의 딜량이 와, 압도적으로 눈에 띕니다.
야, 진짜 앞라인을 쳐주면서 뒷라인까지 보는 최고의 모습이 나왔었고, 이게 버서커 혼자 때린 게 아니라 아군들이 다 양념을 잘 쳐줬다 보니까 마무리 지을 수 있었던 거였잖아요.
네. 네. 팔 킬 영 데스 오 어시스트인데요.
그게
킬 관여율이
백
백
백 퍼센트!
퍼센트.
퍼센트!
백 퍼센트!
정말 네.
진짜 백 퍼센트. 원딜이 원딜이 백 퍼센트.
완벽합니다. 순금 그 자체.
네.
이야.
완벽합니다.